항상 되뇌는 말이 있어요. 저의 시 선생님이 해주신 말인데, 장수가 이렇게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장수가 태생적으로 장수인 게 아니라 3초에 한 번씩 결심해서 장수라고 하셨어요. 저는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. 용기는 어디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매 순간 발현돼야 돼요. 한 문장 쓸 때마다 발현돼야 되는 게 저는 용기라고 생각해요. 저는 글을 이렇게 써놓고도 마지막 문장이 제 마음에 들게 나오지 않아서 발표를 못하는 시들도 있거든요. 되게 오래 가지고 있는 그런 시들도. 그러니까 그것도 이쯤 하고 타협해도 돼요. 근데 저는 알죠. 더 써야 된다는 것을. <laughs> 더 좋은 문장이 있을 거라는 것을 알고 내가 조금 더 마음의 오지를 헤매고 어떤 감정에 끝까지 갔을 때 내가 쓸 수 있는 문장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더 가보는 거죠. 더 한 번 더 고민해보는 거고 더 시간을 들여서 생각해보는 거고. 그러니까 두려워질 때마다 그 문장을 생각해요. 장수는 태생적으로 장수가 아니라 3초에 한 번씩 <laughs> 결심해서 장수다. 그 말을 떠올려요.